고향을 부탁해 오! 만보기! 자, 이것은요, 영덕의 일출 명소 삼사 해상공원 근처입니다. 자, 여러분께 새해 일출 장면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곳에 섰습니다. 자, 왔다, 왔어, 왔어.
아, 이제 올라오겠네요.
새가 뜬다, 뜬다, 뜬다,
어머나.
옵니다, 옵니다.
뜬다, 뜬다.
자, 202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야, 뜬다. 이야, 밝아. 야. 시청자 여러분, 2022년에 좋은 일만 있으십시오. 자, 영으로 세팅 갑니다. 영덕 출발!
새해 기운을 받아 더 힘차게 걸어보겠습니다. 하이야!
아, 일출도 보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몸과 마음이 가볍구나. 하야, 하야. 야, 여기 지금 작업이 한참이시네.
이른 시간에도 활기가 넘치더라고요.
예? 야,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해, 안녕하십니까? 하야, 오만보기! 우와, 대게 진짜 크네. 와, 살아있어, 살아있어. 우와, 진짜 크다.
이제 막 잡아온 싱싱한 대게들인데요.
우와, 살아있어, 살아있어.
살아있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하이야, 하이야, 하이야.
하이야, 하이야, 하이야!
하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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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야.
새해 좋은 기운을 가득 담아 싹 날라드렸는데요.
알겠습니다. 하이야.
올해 바다 농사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영덕대게 파이팅이야! 파이팅이다! 파이팅이야!
주변에 있던 상인분들과도 인사를 나눴는데요.
어머니 안녕하십니까? 초록 마십니까? 까투리야! 아유, 어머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뭐 좋은 물건 주셨어요?
물건도 좋고 맛도 좋고 사랑해요.
<laughs> 아니, 자, 오늘 2002년 새해가 밝았는데 바라고 싶으신 점.
게 많이 잡아갖고 많이 잡아서 돈 많이 벌리고.
아, 진짜요? 돈 많이 벌어서 뭐 하실 건데?
예, 쭉 유람다니.
<laughs> 새해에는 완전 부자 되시게 제가 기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손 잡으시고 기 받으세요!
어머니 더 부자 되세요!
어머니, 어머니, 파이팅!
한참을 걸어 한적한 마을에 다다랐는데요.
아, 너무 이쁘다. 벽에다 이렇게 그림을 그리니까 너무 이쁜데요? 남편은 배를 타고 나는 바다를 타고 댕겼다. 아우, 가슴에 확 와닿네. 어머니 안녕하십니까? 저는 마십니까? 같으면.
반가워요.
어미야.
오만복이 화이팅!
<laughs> 지금 물질하고 오시는 거예요? 아이고야, 이 추운데. 제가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아유, 오늘 날씨 추운데.
근처 댁으로 함께 갔는데요.
저런 말씀드리고 가슴이.
아버님과 마을의 전 이장님도 계시더라고요.
안녕하십니까? 예, 아버지. 어머, 이게 뭐예요?
이건 뿔소라예요. 여기서 이게 뿔처럼 나왔다고 뿔소라라고 해.
예, 뿔이 있다 그래가지고. 아, 이 안에 딱딱하네.
5시간 동안 물질해서 잡아온 것이라는데요.
예. 야, 이거 바로 쓸어주시는 거예요, 어머니?
어머나.
신선하다, 신선해.
아우, 이 귀한 걸 선뜻 내주셨어요.
야, 우, 우미.
아, 싱싱해 보이네요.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동해바다의 그 깊고 시원한 맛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아니, 이렇게 귀한 거 주셨는데 제가 뭐 도와드릴 거 없어요?
예, 오징어 널기 좀 도와주세요.
아, 오징어 널기요?
예.
알겠습니다.
씻고 나올 때까지 가서 좀 먼저 가서 좀 도와주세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마을의 전 이장님이 함께 도와주셨는데요.
하야! 하야! 하야!
옥상에다가 오징어를 널어 말려야 한대요.
하야! 하야! 아야! 아야! 여기 넣는 거보다 바닷가 옆에다 넣으면 더 좋지 않아요?
바닷가 넓으면은 갈매기가 원체 많아가지고 다 집어 상품이 안 돼요.
예. 아, 그래서 이렇게 집에다 넣으시는 거구나.
개들도 맛있는 걸 알아서.
하야!
어머니께 보답하는 마음을 담아 열심히 싹 널어드렸습니다.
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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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야!
하야 하야!
오징어 다 널었어요.
예, 다 넣었습니다. 다 넣었습니다. 자, 어떠십니까? 어디 보십시오.
아우, 예쁘게 잘 널어놨다.
잘하십니까? 잘하십니까? 아이, 잘해, 잘해, 잘해. 하야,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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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어머니, 물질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물질한 지는 한 30년 조금 넘은 것 같아요.
아이고, 30년?
예, 아저씨가 몸이 불편하시고 또 애들도 그때는 어렸고 그래서 생활에 도움이 될까 싶어서 했어요.
예, 예.
처음에는 할 줄 몰랐는데 그걸 내가 배웠어요, 와서.
어머님 처음에 물질하신다 할 때 반대 안 하셨습니까?
아, 못하라 했어요.
예, 예.
반대 많이 했지.
우리도 조그만할 때 고기 잡았어요.
예.
2m, 3m까지 내려갔어요.
그죠, 예, 예.
내려갔는데 숨 찰 때가 있어요.
그죠.
언제 사람이 다칠지 네가 걱정돼요.
예.
그러니까 그걸 알기 때문에 뭐하라고 다 이렇게 새겼어요.
예, 예, 예.
밖에 매번 내다봅니다. 들어올 집에 올 때까지.
아, 진짜요?
<laughs> 나오시지 말라 해도 매번 내다보고 그냥 어디에 있는가 하고
예, 예.
걱정되시죠.
그렇게.
아버님 생각하시기에 아버님 때문에 어머님이 많이 고생하신다고 생각하세요?
고생은 많이 했어요. 그건 뭐 이루 말할 수 없지요.
예. 못 해보셨던 말씀 있으셨을 것 같은데.
하고 싶은 말은 참 많지만 자기 몸도 불편한데 나를 위해서 뒷바라지 해줍니다. 여태까지 협조해줘가지고 고맙습니다.
예, 우리 그냥 이렇게 지금만큼만 행복하게 살아요. <laughs>
자, 요거 장갑인데요, 형님.
두 분을 위해서 제가 선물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보시고요. 손 잡으세요. 둘 손 잡으시고.
아, 같이 끼는 장갑이에요?
앞으로도 평생 동안 이렇게 두 손 꼭 잡으시고 행복하게 사세요.
<laughs>
오만보기 화이팅!
어머부기 화이팅!
화이팅!
바다를 품은 고장이라 그런지 발길 닿는 곳마다 한 폭의 그림 같았는데요.
가보자. 야, 풍경 좋다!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을 봤는데 어떻게 걸어가? 야!
가자!
와! 예! 아, 밑에 다 보여, 밑에 다 보여. 야, 너무 맑다.
물이 맑고 깨끗해서 더 아름답게 느껴지더라고요.
너무 맑고. 예? 오!
눈부신 영덕 바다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와, 머리!
파이팅이야! <laughs> 좋다!
이번에는 바다를 벗어나 농촌으로 걸음을 옮겼는데요.
야, 겨울철이라 날씨가 추우니까 밖에 안 나오시고.
다들 이렇게 집에 모여 계시더라고요.
어머니 안녕하십니까? 잘 봤습니까? 같이!
오만복이.
예!
진짜 오만복이 아니세.
아헤이! <laughs> 진짜 만복인데요.
<laughs> 어머니 진짜 맞아요. 반갑습니다.
어머니 뭐하고 계세요?
이렇게들 좋아하시네요.
뭐하고 계세요?
그냥 뭐 이래 얘기하고 놀지 뭐요.
예.
그래 때문에 땡기지도 뭐하고.
예.
집에 누웠다 왔지 뭐요.
아, 집에 누워 계시다가, 아이고, 답답하셔가지고.
추워가지고 누웠다 왔지.
저거는 뭐에 너무 재밌는데.
아, 회관에 모이면. 어머니들 적적해 하시는 것 같은데, 노래 뭐 불러드릴까요?
내 나이가 어때서?
내 나이가 어때서? 마음은 하나요.
어머님들과 신나게 불러봤습니다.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사랑이
하이야 하이야 하이야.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자, 다 같이 소리 질러!
어머니 다들 즐거우셨죠?
소리 질러!
너무 게 아쉽지 않은 게 한해 한해 갈게네.
예, 아, 아이고, 아이고, 아쉽네, 진짜. 어머니는 50년 젊으시면 어떡하지? 뭐 하실 거예요?
온갖 게 다 하고 싶.
온갖 거 뭐?
백지도 뭐 가보고 도시도 가보고 뭐 언제 가고 싶지 뭐.
나는 영어인 한번 되고 싶어.
왜?
부모가 결혼을 시켜가지고 하셔서 영어만 되시면 내가 이년 뒤에 너희 집도 오지도 않았다.
아, 어머님은 여분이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요? 그럼 차렷! 경례해야 돼요, 경례! 와, 야.
<laughs>
만약에 젊어졌어. 그러면, 네. 오케이. 그럼 어머니 뭐 하고 싶으세요?
언제 영감 만나보고 싶어.
아시고. 어머님들 2020년대 항상 다 건강하시고 2022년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야! 더 부지런히 걸었는데요.
어머니 안녕하십니까? 저를 마십니까? 까투리야!
아, 만복씨.
<laughs> 반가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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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요.
<laughs>
아이고, 아니, 추운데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시금치 작업 들어가려고요.
가시죠, 가시죠, 어머니. 예, 예, 이거 갖고 가시죠.
만보기가 도와드릴게요.
어머야! 어이구야! 야, 시금치가 실하네, 싱싱하네, 아주.
야, 정말 시금치 농사를 정말 크게 지으시더라고요.
딱 보기에도 벌써 탄해 보이네. 하이야! 하이야! 하이야, 하이야!
그 어느 때보다 힘차게 수확을 도왔는데요.
좋구나! 좋구나! 얼씨구!
어쩜 이렇게 잘 키우셨는지 정말 실하더라고요.
얼씨구! 따갖고 이거 바로 먹어봐도 됩니까? 이거 아주 그냥 튼튼해 보이네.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예?
하이야!
빠라바람 빠밤, 빠바라바람 빠밤. 아이야, 힘이 솟는다! 올리브!
도와줘요.
<laughs> 아유, 하야! 하야!
넘치는 에너지로 시금치 싹 수확해 드렸습니다.
아니, 왜 작업을 혼자 하세요? 아버님은 어디 계세요?
2년 전에 갑자기 돌아갔었어요.
아, 진짜요? 2년 전에 갑자기?
네, 네.
왜요?
주무시다가요.
주무시다가?
네. 건강하고 한 밤 11시까지 둘이 얘기하고 막 그랬어요.
예, 예. 진짜?
그런데 그날 아침에 일어나니까 돌아갔었어요.
아버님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돼서 아버님도 많이 보고 싶으시고 그리우시겠네.
그렇죠. 같이 농사 짓던 사람이니까 또 한 뭐 40년 살았고.
아이고. 그럼 자제분들은 사이는 어떻게 되세요?
딸 하나 아들 하나예요.
아, 따님은 어디 계세요?
딸 이름은 두바이.
아니, 언제 거기 가셨어요?
한 5년 됐어요.
5년?
네네.
아유, 아버님도 안 계시고 그래서 좀 따님이 좀 더 보고 싶으실 것 같아.
네네. 이제 새해에 우리 딸내미 생일도 있는데 한국에 사시면 미역국도 끓이고 찰밥도 해줘야 될 텐데 해외에 있으니까 그것도 못 해줘서 좀 많이 미안해요.
아이고, 어쩌나 어쩌나 이거.
그래서 따님과 영상통화로 인사를 나눠봤습니다.
아이고야.
여기서 우리 집에 6시 내고향 촬영하러 왔어.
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어머니 같이 노래 부르시죠. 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이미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우! 이렇게 멀리 떨어져 계시면 어머니 혼자 계시니까 굉장히 많이 걱정이 될 텐데. 여보세요? 안 들리시나?
말을 못 이으셔 울컥하셨어.
여보세요?
지금 울고
아니, 아, 우시려고 우시는 거야. 아, 저는 이게 소리가 안 들리는 줄 알았어. 예, 예, 알고. 감정이 확 올라오신 것 같은데.
엄마랑 아빠랑 이렇게 같이 농사 지을 때는 괜찮았는데 그냥 아직은 엄마가 혼자 농사 지을 거 생각하면 그러죠. 아빠랑 같이 있었으면
그렇죠. 먼 이국 땅에 계신데 어머니가 언제 제일 보고 싶으세요?
엄마 생일 때
아, 엄마 생일 때.
5년 동안 이제 못 가고 그래서 좀 그렇고 그렇죠.
예, 예. 아, 예, 예. 또 해외에 계속 이렇게 떨어지신 동안 또 못하셨던 그런 말씀이 있었을 것 같은데.
세상에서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 부모님이고 또 엄마가 지금 씩씩하게 생활해줘서 이렇게 너무 감사드리고 엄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마워. 사랑해. 사랑해.
시금치, 자, 시작.
두바이에 계신 따님에게 고향에서 건강하게 지내고 계신 어머니의 모습과 직접 키우신 시금치를 사진으로 찍어 전했는데요.
시금치.
고향 걱정 잠시 내려놓으시고 행복한 새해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 만보기는 마지막까지 힘차게 걸었는데요.
오! 자, 영덕하면 대게 아닙니까? 대게! 대게! 영덕 대게!
이 맛을 안 전할 수가 없지요.
대게 먹으러 가야지, 대게 먹으러! 야, 막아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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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야지, 대게 먹으러 가야지! 야야야야야! 사장님이십니까? 저는 말씀입니까? 기야! 기야! 뭡니까? 기야! 영덕하면 대게 아닙니까? 네네. 자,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자, 대게 신사 대게!
아, 이 눈이 황홀해지지 않습니까?
파이팅이야! 하야, 하야, 하야! 회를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대게회.
자, 이게 얼음꽃이 활짝 폈습니다.
먹기 전부터 설렘을 주체할 수가 없더라고요.
얼음꽃이 활짝. 하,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가 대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음.
정말 부드러웠어요. 이 대게회입니다.
아우, 녹는다, 녹아, 진짜. 이번에는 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야! 우후! 보이시죠? 보이시죠?
이게 바로 영덕 대게죠.
잘 보입니까, 이거? 이야! 내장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부드럽고 고소하고.
오!
어.
야, 진짜 이 순간만큼은요, 세상 부러울 게 없더라고요.
독수라, 보이니? 야, 나 너 하나도 안 부러워! 이 맛에 네가 배를 타는구나. 어, 이 맛에. 그 게 내장에다가 조금 알아요?
하이야, 대게 활용 정점
대게 활용점죠?
와, 이건 먹어야죠.
볶음밥이 빠지면 되겠습니까?
이건 먹어야죠.
아, 되게 되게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하하하하.
나 꽃게가 된 것 같아요, 막 진짜. 이 만보기 영덕 대게 이 진한 맛 절대 못 잊을 것 같습니다.
대게 댄스네요.
영덕 대게 파이팅!
파이팅! 경북 영덕에서의 첫째 날 행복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영덕 하면 대게. 영덕을 부탁해! 오만보기! 자, 과연 얼마나 먹었을지 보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오만보기! 하야! 오만보기 파이팅! 예!